오늘 사도행전 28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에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드디어 사도행전 모든 여정이 끝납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끝나는데 내용이 어떻게 시작되면 좋겠어요? 아마 로마에 도착해서 말씀을 잘 전했다. 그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다. 이렇게 28장이 시작되면 제일 좋겠죠. 그런데 하나의 이야기가 그 안에 끼어듭니다. 로마로 가는 그 여정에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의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오늘은 그 사건을 통해서 사도행전의 전체 요약, 그리고 나아가서 성경 전체의 요약을 해주고 있어요. 참 오늘 말씀은 귀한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것, 주의 복음을 들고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이냐, 우리 믿는 자의 삶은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1절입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이렇게 시작을 해요. 자, 우리가 구조되었다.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풍랑을 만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여행은 굉장히 위험한 행위예요. 목숨을 걸고 여행을 해요. 그래서 여행을 한다는 건 이제 바다를 건너간다는 얘기인데 배를 탈 때에는 항상 유서를 써놓습니다. 그 정도로 위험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오늘날처럼 GPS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에 내가 있는지 위치를 알 수 없단 말이죠. 그냥 해를 보고 별자리를 보고 유추할 뿐이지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항해하다가 엉뚱한 바람을 타고 엉뚱한 곳을 가는 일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신대륙도 발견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원하던 루트가 항상 바뀐단 말이죠. 근데 이러한 세상에서 로마를 향해 가는 그 발걸음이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자, 그런데 가다 유라굴로라는 광풍 만나서 무려 2주 동안 표류를 합니다. 이 당시에는 비상식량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구조 요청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야말로 표류하는 인생, 알 수 없는 방황하는 인생이죠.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자, 그런데 그 풍랑 중에 무려 200명이 넘는 300명이 가까운 그 인원들, 276명이나 되는 그 인원들이 14일이나 그 풍랑 가운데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시달렸는데 그들이 어떻게 되었냐면 구조되었다는 거예요. 노란색을 들고 표시해 볼게요. 우리가 구조된 후에, 우리가 구조된 후에 이렇게 시작을 하죠. 여러분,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이 내가 어디로 가겠다 마음 먹고 출발하지만 그 인생이 마음대로 됩니까?
그렇지 않죠. 표류하는 게 인생이죠. 내 원래 계획과는 달라집니다. 그래서 의도하지 않았던 길을 갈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런데 그렇게 가던 우리가 구조를 받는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우리 주님께. 예수님께 구조받은 인생, 예수님께 건짐받은 인생이 바로 우리라는 거죠. 그래서 구조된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스스로를 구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은 스스로 길을 찾고 구조하는 인생이 아니고 구조되는 인생, 구조받는 인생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고 구조받는 인생, 구조되는 인생은 참으로 복된 인생입니다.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멜리데란 이름 뜻은 피난처입니다. 여러분, 피난처란 섬을 미리 알고 있어서 그 섬으로 가자 해서 구원된 게 아니고요. 구조가 된 후에 알아보니까 아, 이 섬 이름이 멜리데네, 피난처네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피난처를 향해 가는 인생이 아니고 내 목표를 향해 가다가 좌초되고 표류하다가 주님의 손에 구원을 받았는데 가보니까 그 섬이 멜리데더라 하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을 우리는 굉장한 인물로 추앙하지만 사실 사도 바울이야말로 자기 나름대로의 계획, 자기의 꿈을 향해 걸어가다가 구조된 인생 아닙니까? 남을 죽이고 가두고 표류하다가 부활하신 주님 만나서 구조된 인생이에요. 구조돼서 보니까 그곳이 피난처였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 사도행전 본문을 읽으면서 내 자신이 누군가를 바라봐야 되는 거죠. 아, 나도 이 새벽에 나와서 말씀 받고 있지만 내가 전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없고 자랑할 것이 없고 나는 그저 표류하던 인생, 언제 죽어도 할 말이 없는 인생이었는데 그러한 나를 구조해 주신 예수님, 그리고 나를 피난처로 인도해 주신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그 섬에 멜리데라고 하는 피난처 섬에 도착한 것이 그러면 어쩌다가 그렇게 된 거냐라는 거예요. 내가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거냐? 아니면 내가 좀 실력이 있어서 바다 위에서 잘 방향을 잡아서 이 멜리데로 온 거냐? 어떻게 된 거냐? 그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하는 것을 바로 그 전장 27장에 나와 있는데 22절 보겠습니다. 27장 22절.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풍랑 중에 하는 얘기입니다. 풍랑이 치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여러분, 이 이야기를 멜리데 섬에 올라온 다음에 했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바울이 언제 했냐? 풍랑치는 유라굴로 한가운데서 한 거예요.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자, 배는 파손하겠지만 사람은 생명을 건질 것이다. 276명 모두가 다 건져요. 이 말대로 됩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그럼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알고 안심하라고 했을까? 바로 23절입니다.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이렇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환상 가운데 말했습니다. 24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바울에게는 두려워하지 말 이유가 있어요. 바로 사명이죠. 그 사명이 뭡니까? 로마에 가서 가이사, 케사르, 시저, 그 교황 앞에, 그 황제 앞에 서야 한다는, 그 황제 앞에 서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여러분, 함께 항해하는 자 중에 누가 있어요? 누가가 들어있죠. 지금 이 사도행전을 쓰는 누가, 그리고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가 들어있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이들을 지금 데려가고 있는 백부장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그들이 사명을 가진 바울과 함께 있기 때문에 바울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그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분들을 다 살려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자, 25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노란색 들고 표시해 볼게요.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이게 믿는 거예요. 믿는다는 건 내가 원하는 것만 믿는 게 아니고, 내가 바라는 것만 믿는 게 아니고, 내 유익된 것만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이라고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풍랑 가운데서도 그는 안심하라 라고 말할 수 있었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강한 감동을 이야기하는데 그게 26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노란색 들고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왜냐하면 풍랑 중에는 아무리 뛰어난 항해사라고 해도 풍랑 중에 살아남을 방법은 없거든요. 14일 동안 유라굴로를 맞았는데 못 먹고 못 자고 더 이상 지나면 죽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한 섬에 걸릴 것이라는 말씀이었다라고 바울이 해석을 한 거죠. 그런데 그 말씀대로 된 거죠. 오늘 말씀 1절에 멜리데라는 섬에 걸리지 않습니까? 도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구조되었다라고 말한 거죠. 우연히 섬에 도착했다가 아니고 우리가 열심히 달려왔더니 섬에 왔더라가 아니고 우린 구조된 것이다. 바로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바울이 서 있었기 때문에 풍랑 중에도 하나님의 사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고 그 말씀에 입각해서 도리어 같이 그 배에 탄 사람들을 위로하고 안심하라고 권면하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우리가 한 섬에 걸릴 것이라고 소망을 주어서 결국은 그 소망의 말씀이 단 한 명도 잃지 않고 276명 모두를 다 살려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 말씀 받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오늘날 인생은 표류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날 사회는 위기이고 두려움이고 불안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럴 때에 하나님 앞에 서 있어서 그 말씀 받는 사람, 그 말씀을 깨닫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그 소망을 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풍랑 같은 인생 가운데에서 곧 죽을까 두려워하는 인생들에게 그 소망을 전해줘야 되는 거예요. 안심하라, 안심하라. 나는 사명을 받았고 이 사명을 이룰 때까지 하나님 날 지켜주실 것이고 나와 함께하는 자들도 지켜주실 것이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 구조되는 백성이 될 것이다. 한 섬에 걸릴 것이다. 이 말을 해줘야 한다는 거죠. 그 말 그대로 한 섬에 걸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도 바울의 인생이었습니다. 나도 표류했고 너도 표류했지만 우리 힘으로 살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조하실 것이고 한 섬에 도착하게 하실 것이다. 그분의 은혜, 그분의 사랑으로 나도 가고 우리 함께 가자고 권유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가는데 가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2절입니다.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그랬어요. 자, 추운 날씨에 그 섬에, 멜리데 섬의 원주민들이 특별한 동정을 해서 불을 피워 주었습니다. 사랑을 해준 거죠. 자, 그런데 3절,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자, 뜻밖의 사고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 모닥불에 바울이 나무를 넣었는데 독사가 한 마리 있다가 튀어나오면서 손을 물었다는 거예요. 자, 물고 있었다. 잠깐 물고 떨어진 게 아니라 계속 물고 있었던 거죠. 계속 물고 있어요. 자, 그때 4절입니다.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자, 이 당시에 이들은 복음을 모르죠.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인과응보 사상밖에 없어요. 권선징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뱀이 그를 물었다는 건 아마 그는 살인자거나 그가 죄인일 것이다. 그래서 그가 풍랑은 거쳐왔지만 그러나 이 독사에 의해서 공의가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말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하는 소리예요. 누가 아프면 아, 저 사람 죄인이구나. 죽으면 아이고 잘못 살았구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아프고 싶어 아파요? 죽고 싶어 죽어요? 그거 우리 잘못이 아니에요. 아픈 것도, 사고를 만나는 것도, 일을 만나는 것도, 사건을 만나는 것도 다 내 잘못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면 거기에 대한 다 미신적인 말들을 붙여서 도리어 큰 상처를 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지금 불 쬐다가 독사가 물었어요. 그러면 이게 얼마나 큰 사건이에요. 그를 돕고 그 편에 서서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아, 저거 나쁜 놈, 저거 죽일 놈, 그러니까 독사가 물었어, 이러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미개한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은 이 사건 만난 자, 사고 만난 자를 손가락질하고 있는데 오늘 놀라운 사건이 벌어져요. 그게 5절입니다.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노란색 들고 한번 다 그어보세요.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은 뭐냐면 우리에게 닥치는 문제들, 그 문제들에 대한 사람들의 가시돋친 시선, 그것을 뛰어넘는 승리, 그것이 복음이에요. 여러분, 이 28장 5절 말씀 한 절에는 사도행전의 모든 내용이 압축되어 있고 성경 66권의 내용이 다 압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바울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보면 우리는 사도 바울이라고 부르지만 성경에서 사도 바울의 모습은 얼마 없어요. 대부분 뭐냐? 죄수 바울이에요. 죄수 바울. 13장부터 등장을 하는데 그가 본격적으로 28장까지 중에서 전도 여행을 했던 날과 죄수로 갇혀있던 날들이 비슷해요. 사도 바울, 그러나 그는 죄수 바울. 그만큼 사람들이 그를 미워했고 죽이려고 했고 가두어 살았고 그는 너무나 힘든 생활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짐승이 붙어있는, 때로는 사람들이 그를 비난하고 그는 이제 곧 죽을 거라고 말했던 그 형편없는 인생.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해요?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립니다. 불에 그 짐승을 던져버려요. 그런데 조금도 상함이 없었다. 즉 그를 향해 덤벼드는 수많은 모함과 계략과 그를 죽이려는 그 어떠한 시도도 그를 상하게 할 수 없었다. 그래서 그는 끝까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냈다는 거죠. 그게 사도행전의 요약이고, 또 하나 보면 여러분, 우리가 이 동물이 3절에는 독사라는 게 분명히 나와요. 독사. 뱀이에요. 그런데 그 뱀을 5절에는 뭐라고 불러요? 짐승이라고 부르죠. 독사와 짐승, 이 두 개의 말이 주는 뉘앙스를 아셔야 돼요. 독사, 뱀이란 말과 짐승이란 말이 주는 뉘앙스가 뭐냐? 여기서 말하는 뱀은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뱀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을 공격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하는 옛 뱀, 바로 사단의 은유를 지금 끄집어 오고 있고, 그리고 그 독사를 짐승이라고 부르죠. 이 짐승은 뭐냐면 성경의 마지막 때에 일어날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나타나는 그 대상을 짐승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독사와 짐승이 상징하는 바는 바로 태초에 하나님께 대적했던 존재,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나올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뱀과 그 짐승, 근데 그 짐승을 어떻게 했다고요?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렸다 그랬죠. 그 짐승을 불에 던져버렸어요. 그랬더니 바울은 조금도 상함이 없었다. 이것이 뭘 보여주는 거냐면, 여러분 창세기 3장에서 아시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뱀이 그들을 유혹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뱀에게 분명히 그의 앞날을 저주하십니다. 한번 보고 갈까요? 창세기 3장, 성경 제일 앞으로 가볼게요. 창세기 3장 14절, 15절 두 절입니다. 제일 앞으로 가면 창세기 3장 14절, 15절. 자, 창세기 3장 14절부터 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족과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저주하시면서 이렇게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즉 사단의 후손, 바로 사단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자의 후손을 공격해서 십자가에 달리게 하겠지만, 그러나 그는 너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바로 온전한 승리를 거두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뱀에게 저주를 선포하는 모습으로 지금 보여주고 계시죠. 자, 그런데 이 일이 언제 일어나는가? 바로 마지막 때 일어납니다. 이제 제일 끝으로 갑니다. 요한계시록 19장. 성경 제일 끝에, 신약 제일 끝에 요한계시록 19장 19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9절, 신약성경 419쪽에 있습니다. 자, 19장 19절 시작. 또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그랬죠. 자, 여기 나오는 내가 또 보매 그 짐승, 짐승 동그라미 해보세요. 이 짐승이 바로 데리온이라고 하는 존재인데, 짐승 데리온. 오늘 5절에 나오는 바울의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렸다 했던 그 짐승이 데리온, 똑같은 단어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짐승. 자, 그런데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자, 이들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입니다. 옛뱀 또는 용이 하늘에서 하나님과 싸우다가 패합니다. 그래서 땅에서 한 짐승을 일으키고 바다에서 한 짐승을 일으키는데 그 짐승이 데리온이거든요. 자, 그런데 모여서 누구랑 싸워요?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그 말탄 자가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이후로 등장하시는 백마를 탄 자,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즉 짐승과 짐승의 세력과 예수님의 세력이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 다음 어떻게 돼요? 20절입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자, 짐승이 잡혀요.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자, 우리 노란색 한번 드시고 표시합니다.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어떻게 된다고요? 짐승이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유황불 속에 던져집니다. 마지막 때에 당할 일이죠. 마지막 때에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짐승이 불에 던져집니다. 유황불에 던져지죠. 자, 그 던져지는 장면이 바로 오늘 사도행전 28장 5절에서 미리 보여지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 즉 창세기 모든 성경의 처음에서 예언된 일, 그리고 요한계시록 19장 마지막에 일어날 일이 오늘 딱 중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도행전에서 28장에서 지금 우리에게 그 모습이 마치 예고편처럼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바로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그분을 따르는 자들의 승리를 미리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제 로마로 갑니다. 로마로 가서 거기서 거침없이 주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 말씀은 이제 어떻게 해요? 로마를 채우고 변화시키고 온 유럽을 채우고 미주와 아시아를 거쳐서 한국까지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 복음을 듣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복음 전파와 과연 뱀이 불에 떨어져 버리는 유황불에 던져지는 이것은 어떤 상관관계가 있습니까? 이게 오늘 보여주는 건 바로 하나죠. 하나님의 온전한 승리, 우리에게 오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백마를 탄 자, 그분의 온전한 승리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반드시 말씀의 전파와 함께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말씀의 전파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승리를 그냥 묵시적으로, 종말론적으로 그냥 그때가 되면 당연히 일어나는 일로 볼 것이 아니라 바로 사도 바울이 지금 목숨을 걸고 전 세계를 여행하고 있는 이 전도 여행과 맞물려 생각해 볼 때 바로 어린 양의 승리, 그리고 짐승이 유황불에 던져지는 그 사건은 바로 말씀을 들고 그 말씀에 헌신되어 그 말씀을 들고 나가 전하는 자들의 손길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종말은 우리가 수동적으로 그냥 손 놓고 멍하니 기다리면 찾아오는 사건이 아니고요. 우리가 사도가 되어서 우리가 말씀을 들고 그 말씀을 증거할 때에 비로소 일어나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사도행전 28장이 우리에게 성경 전체를 요약하면서 하나의 사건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렸더니 조금도 상함이 없었다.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에게 가능합니까? 믿는 자에게 가능합니다. 근데 그 믿는 자는 누구냐? 믿는 자는 과연 그럼 내가 독사에 물리면 안 죽나? 시험하는 자가 아니에요. 과연 내가 물 위에 올라가면 안 떨어지나? 시험하는 자가 아니고요. 내가 독을 마시면 죽나 안 죽나? 시험하는 자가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오해해서 나도 한번 독사에 물려봐야지, 나도 한번 독을 마셔봐야지, 나도 한번 물 위를 걸어봐야지, 엄청나게 많이 죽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믿는 자가 아니죠. 시험하는 자죠. 근데 믿는 자는 누구예요? 이 말씀에 온전히 헌신하여 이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약의 효과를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 약을 혼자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 약의 효과를 믿는다면 그건 전해야 되는 거죠. 반드시 전해야죠. 코로나 백신이 나왔다면 나 혼자 맞고 끝나면 안 되죠. 우리 식구들 맞춰야죠. 우리 이웃 맞춰야죠. 우리 동기 동창 맞춰야죠. 내 친구들, 지인들 다 맞춰야죠. 백신 나오면 당연히 그러실 거 아니에요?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이 진짜 백신이라면, 내 죄와 내 죽음을 이길 하나님의 방법이라면 이 복음을 나만 먹으면 안 되죠. 나만 취하면 안 되죠. 반드시 들고 내가 아는 모든 이들에게, 아니 나를 모르는 이들에게라도 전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에 비로소 복음은 복음될 수 있고 우리가 최후 승리를 거둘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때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고 백마를 탄 자 예수님이 오셔서 옛뱀 또는 용이라고 하는 사단을, 그리고 그를 쫓는 짐승을 유황불에 산채로 던져 넣으실 것이다. 그렇게 되었을 때 예수님도 그를 따르는 우리도 아무런 해도 없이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복된 삶을 누릴 것이다. 그것을 지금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사도행전 28장 5절인 것입니다. 이 내용을 굳이 로마로 가는 길 여정 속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기록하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너희가 말씀 들고 전하는 이 과정은 하나님의 최후 승리를 이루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서신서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의 마음의 다짐을 다시 한번 확고히 다지기를 원합니다. 마냥 기다리는 종말이 아니라, 마냥 기다리는 하나님의 승리가 아니라 우리가 동참하여 우리가 말씀을 증거하면서 함께 이뤄가는 하나님의 나라. 나도 동참하여 나도 이 말씀을 고백하고 증언함으로 한 영혼이 변화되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영혼이 최후 승리에 동참하고 천국을 얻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일에 우리가 반드시 쓰임받기를 원하고 이 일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복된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행전 28장의 여정을 오늘 모두 마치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은 무엇인지, 최후 승리는 어떤 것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은 스스로를 구조하는 인생이 아니요 하나님의 손에 구조되는 인생임을 압니다. 저희들이 피난처를 찾아가는 인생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번쩍 드셔서 멜리데라고 하는 피난처 섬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이 우리 인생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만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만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꿈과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의지가 우리를 이끌어 가셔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온전한 승리를 우리가 함께 바라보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옛 뱀이라고 하고도 용이라고도 하는 그 사단은 지금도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 땅의 모든 생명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죄악 가운데로 떨어뜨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말씀을 증거하는 이 일이 바로 그 짐승을 유황불에 쳐넣는 복음의 승리를 가져오는 일임을 저희는 믿습니다. 주여, 말씀에 헌신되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전도하여 잃어버린 영혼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우리 성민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복음을 전도하는 일에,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두려움이 없게 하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주저함이 없게 하시고 주여, 복음을 전하여 한 영혼을 살려 옛뱀으로부터 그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여 천국의 영생을 누리는 기쁨 가운데로 우리가 그를 옮겨놓는 귀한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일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이 이루시는 종말에 동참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주님의 일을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기뻐하시는 의미 있는 생을 살아 하나님 앞에 선 자로 오늘 의미 있는 생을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계속해서 서신서를 또 공부할 텐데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저희들 알아 말씀으로 깨닫고 말씀으로 전도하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